아따, 이건 사과가 무슨 품종인가요?
시나노 골드예요.
어떤 거?
시나노.
신한.
시나노.
아, 시나노.
시나노 골드. 예. 빵큰 사과라고 해요.
아, 시나노 골드.
네.
이거 뭐 이제 부사도 아니고 그러네요.
예.
파란스러워하네요.
네네네.
아, 요거 <clears throat> 달아요?
좀
예, 한번 맛.
시큼달콤 아삭아삭하고요.
아, 새콤달콤. 예.
네네.
직접 농사 지신 거예요?
예, 친척 집에 농사 지은 거예요.
아, 이게 새콤하고 너무 달아도 맛없고 이게 새콤달콤해야 맛인데요.
네, 맞아요.
아, 딱 맛있네.
저도 아이들하고 여자분들이 더 좋아하고요.
아, 예, 예, 예.
네.
예, 아유. 이제 이게 한 박스에 얼마인가요?
이거 5kg 거는 45,000원이에요.
45,000원.
네, 여기 수구리는 한 송이 10,000원이에요.
10,000원씩.
네, 크기 달라서. 네.
와, 이게 특이하네. 맛있네.
네, 맛있어요.
이게 지금 팔았는데요. 이게 다 익은 겁니다. 그래가지고 달고 새콤하고 정말, 아, 이런 사과 맛이, 아, 좋습니다.
좀 노란 거 나면은 좀 달콤하고 여기는 좀 시큼달콤해요.
예, 달콤하고 시큼달콤하고.
네.
이게 반딧불 사과입니다. 반딧불. 무주 무풍에서 오셨어요?
네.
아이고, 먼 데서 오셨네. 아니, 오늘 다 파시고 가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예, 정말 다네요. 예.
안녕하세요.
아따, 안녕하세요. 이건, 아따, 능이가 그냥 어마어마하네. 왕능이네. 가지버섯. 가지버섯이 엄청나게 많네요. 무주 장날 전통시장 용이약초입니다. 쌀이버섯도 많고요. 송이버섯. 와, 도라지가 그냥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그건 뭐요?
다래요, 다래.
다래, 다래.
네.
아, 다래가 지금도 하나 어떻게 또 맛을 봐야지.
이거
아, 안 쭈글쭈글하게 맛있어요.
쪼글쪼글한 거 드시면 돼요. 네.
아, 이건 거의 어떻게 키로에 어떻게 하는 거야?
키로 10,000원씩이요?
키로 10,000원씩.
네.
완전 나네. 꿀맛입니다. 꿀맛. 무주 산딸입니다. 안녕하세요.
누가 막 써주는 것도 아니고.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어마어마하게 많네요. 버섯이 그냥 오늘 버섯 백화점이네요. 능이도 나오고 송이도 나오고 그냥 각종 버섯들이.
우유도 나오고
까지버섯?
가지버섯.
가지버섯도 많고. 오늘 이제 능이 값이 얼마요? 예.
맨날 쓰라고 있죠.
어?
맨날 쓰라고 있어.
맨날 그 가격이요? 까지버섯. 아따.
이것은 무슨 솔버섯인가요?
솔버섯.
솔버섯, 가지버섯, 송이. 이제 송이도 많이 나오네요.
많이 안 나와요.
아,
200장이면 끝나겠어.
근데 이렇게 이건 완전 A급이구만. 이건 얼마예요?
40이요.
40만 원. 아, 완전 좋네요. 향이 좋은 송이버섯입니다. 무주송이 40만 원.
무진장 아저씨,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가격대가 이제 다양합니다. 요건 또 얼마고? 이제 틀리네.
요거 35,
35만 원. 요것은 20만 원.
요거 20,
능이는 얼마씩인가 이게? 국내?
이거 28.
28만 원. 이게 키로가 넘는 것 같은데?
예, 키로에.
키로에 28만 원. 야, 항암 효과에 좋고 면역력에도 좋고 정말, 예, 버섯 중에 왕이 능이버섯입니다. 키로에 28만 원씩. 또 조금 적은 것은 얼마씩이요? 능이
요거 22.
22만 원. 아, 좋습니다. 능이버섯 얼만큼 이런 건 양이 많네. 이런 거.
요거는 한 3kg 정도 되고.
아, 3kg.
이게 제일로 좋아, 이게.
이런 게 좋아, 이게.
예.
이렇게.
그게 어떤 사람도 그게 좋대.
이야, 큰 것보다 이런 거 좋습니다. 이런 게.
예. 이거는 아예 그냥 퍼서.
이야.
요거, 예, 1kg. 요건 35, 요건 40, 요건 20. 요거 괜찮아요, 드시려면. 양도 많고. 봐요. 어제 딴 거예요, 어제. 오빠 가자. 네? 45를 딴 거예요. 요거 이렇게 나오는
무주 전통시장 용이약초 앞에 이렇게 능이, 송이, 예, 각종 버섯이 많이 팔고 있습니다. 한번 여러분 들려서 구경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안녕하세요, 어머니. <laughs> 예, 촬영합니다.
아니, 항상.
그건 얼마요?
이거요? 싸게 줬어요.
얼마?
아이고, 예, 예.
아, 안녕하세요, 어머니.
속 아파서 말 안 해.
가지버섯도야. 야,
아니 얼마 파는데? 속이 아파.
저게 4만 원 받아야 된대. 저게 3만 원 받았어요.
속이 아프겠네.
그건 무슨 버섯이죠, 어머니?
이거요, 밀버섯.
밀버섯이죠. 밀버섯도, 야, 좋네. 요것도 밀버섯이죠?
예, 예.
야, 좋네.
예.
예, 솔버섯. 야, 야, 가지버섯.
이거 맞아, 솔버섯. 나는 땄더니 솔버섯이
저거 따로.
<laughs> 솔버섯이 이래 땄더니 이러더라고. 거기다 묻어줄게.
음.
예.
가져가서. 나는 많이 따니까.
야, 좋네, 오늘.
예.
가지버섯도 있고요.
또 뭐 드릴까요?
밀버섯, 쌀이버섯.
이거요? 이거 15,000원짜리?
예, 그거.
이건 무슨 버섯인가요?
이거 참나무에서 나는 거예요. 이거 좋아요.
아, 그래요? 그것도 먹는 거예요?
네.
아, 또 특이한 거예요. 참나무에서 나는 버섯이라는데, 아, 노랗게 드네요. 외꽃버섯까지 생겼네.
밀버섯.
아, 좋습니다. 이것은 외꽃버섯이죠?
예.
외꽃버섯. 야, 더 많네.
또 뭐 드릴까요? 꽃버섯
요거 두 개.
외꽃버섯.
2개?
세 개 주세요.
3개?
외꽃버섯 얼마인가요?
2만 원이요.
2만원. 싸졌네. 처음에는 엄청 비쌌는데.
아이고, 이거 내가 따오니까 이렇게 싸게 주죠.
아, 이게 아예 나오질 않았어, 처음에는.
네.
우리 어머님 직접 따서 가져오시는 거.
예, 우리 직접 따와요, 이거.
이야.
기회요, 기회.
진짜 귀해요. 외꽃버섯, 와. 저거 호박 넣고 이렇게 먹잖아요.
예, 예, 예. 예.
외꽃버섯. 이것은 참나무에 나는 아주 귀한 버섯이라네.
예, 예.
이거
3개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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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있고요.
하나 더 드려요, 이거?
밀버섯.
아니요, 하나.
세.